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금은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이십일 일간 진행되는 기도회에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녁 일곱 시 사십 분부터 교회 본당이 오픈됩니다. 효도 식사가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 반월 한길가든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네 시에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육 사역 지원에 육십육 명의 성도님들께서 동참해 주셨습니다. 혹시 깜빡하시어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감사축제를 위해 행사기획부에서는 지금부터 미리 기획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성도님들의 가정에 기도의 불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청년인 소재원 양이 십이월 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 웨딩그룹 안양 육 층 벨라홀에서 결혼식이 있습니다. 많은 축하 바랍니다. 금주 청소와 주방봉사는 일 교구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신 분은 예배 후 담임 목사님을 꼭 뵙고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큰나무교회 소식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